열정과 호기심으로 가득한 책 세 권을 꼽아봤습니다. 네, 빌 게이츠의 첫 자서전 회고록입니다. 이 빌 게이츠가 썼고 자신의 어떤 유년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과정들을 네, 담고 있고, 또 이렇게 화려한 네, 컬러 도판으로 더욱더 이 인물에 대한 삶의 어떤 리얼함을 실었어요. 고다아야의 나무예요. 이 수십 년 동안 나무를 너무 좋아해서 나무를 관찰하고 그 나무와 관련된 에세이를 쓴 고다아야의 작품이고, 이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에서 주인공이 이 책을 읽는 장면으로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. 마지막은 스프링이에요. 이 천재 발레리노 요로즈 하루를 주인공으로 이제 이야기를 펼쳐져 가는 내용인데, 뭐 온다리쿠는 말이 필요 없죠. 네, 너무너무 재미있게 글을 쓰는 작가이고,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주인공들의 특징은 뭐냐면 열정과 호기심으로 자신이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거를 열렬하게 사랑했다는 거예요. 나한테 사그라든 열정을 네, 한번 좀 지펴보고 싶으시다면 이 책들을